야,
야, 너무 신기하다.
내 손은 맛도 없나 봐. 아무래?
추방질 할 필요 없어. 발, 저 발만 잠궈.
아니 이거
한 발만 잠궈가지고 땡겨. 땡겨주세요.
입 벌리고 나 들어와라.
오! 진짜 크다. 야, 얘가 제일 큰 것 같아, 이놈이. 여기. 어. 어, 그거.
손이라도 껐네.
야, 진짜 크다, 커. 배 좀 봐. 어우, 터질라 그래, 터질라고. 야.